두 개 남았던 감자를 캤습니다. 감자를 늦게 캐서 감자가 다 싹이 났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지금 꼬꼬마 양배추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. 호박밭에 가서 풀도 정리해주고 하고, 그리고 이렇게 호박잎을 따다가 지금 까고 있는 중이에요. 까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혼자라서 그래도 잘 까고 있습니다. 고구마 꽃이 폈어요. 따줘야 돼요. 고구마와 풀을 다 뽑아줬어요. 이렇게. 열무와 얼갈이를 캤어요. 다듬고 있는 중입니다. 김치 담을 거예요. 처음으로 당근다운 당근을 뽑아왔습니다. 무슨 삼을 뽑아오듯이 산발로 된 당근이라든지 쪼그라든 당근만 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크네요. 그리고 요즘은 매일매일 토마토를 따다 먹는답니다. 강낭콩도 조금 따왔습니다.